롯데월드보다 먼저 지어진 북한의 놀이공원 알고 있었어? 북한에도 자이로드롭 같은 놀이기구가 있다는데 어떤 놀이기구들이 있는지 또 놀이공원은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알아보자. 먼저 우리나라 잠실에 있는 롯데월드는 1989년에 첫 개장을 했지만 북한 평양에 있는 개선청년공원은 5년 앞선 1984년에 오픈했어. 현재 롯데월드 입장료는 성인 1인 기준으로 약 사진과 같아. 개선은 단체 관람 기준으로 약 300원이야. 참고로 북한 놀이공원은 단체 관람이 일반적이야. 롯데월드의 놀이기구들은 전부 재미있지만 대표적으로는 아틀란티스 회전목마 자이로드롭이 아니겠어? 개선청년공원도 자이로드롭, 범퍼카, 바이킹 같은 기구가 인기야. 롯데월드가 세계 최대 실내 테마파크이고 현대적이라면 개선청년공원은 북한의 특유한 사회주의 건축 양식이 반영되어 있어 보기 신선한 모습들이지. 이런 독특한 분위기를 즐기는 외국인 관광객도 많아. 왜냐하면 국가의 우월성을 과시하는 장소로도 이용되기 때문이야. 북한에서는 놀이공원을 방문하는 것도 지도자의 관심으로 여기기 때문에 기념비나 기념사진이 종종 전시되어 있어. 북한의 놀이공원은 개선청년공원 외에도 대성산, 만경대, 능라도 유원지 같은 곳들이 있어. 영상을 재미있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